눈 딱 감고 한 번만 굽히시게.
분경 오신 거요? 뭘 갖고 오셨나?
수시중 대감께서 분경을 하도 좋아하신다길래 내 분중에서 가장 귀한 분을 가져왔어. 사분이란 것이요.
사분? 그게 뭐요?
선비의 똥.
이인임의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어. 이인임 같은 간신이 득세하는 세상을 어찌 설명하란 말인가?
야, 이 밥버리지 같은 놈! 너 같은 놈 있으니까.
재밌는 자로구나. 관명이 어찌 되느냐?
만년 종칠품 성균박스. 조정에 변별한 연줄도 뒷배도 없는 외톨이. 세상을 바꾸려거든 힘부터 기르세요. 고작 당신 정도가 떼를 쓴다고 바뀔 세상이었으면 난세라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근자의 광평군이 곡부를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사간 약재의 대부분이 기혈을 보충하는 탕약에 쓰이는 것들이었습니다.
이건 곡불에 쓰이는 약재가 아닌데.
이거 참, 어떤 멍청한 괴물이 어른에게 당하겠습니까?
누가 혼자 잡는다든가 사냥개를 구할 것이니 내가 길을 잡아주면 한달음에 달려가서 모가지를 콱! <laughs> 도당에 지체 높으신 재상분들께 재롱 좀 떨러 왔어.
구걸의 맛을 들린 자는 절대 대들지 못합니다.
흔해 빠진 노루 따위 잡아본들 어디 가서 생색이나 낼 수 있겠느냐?
그 괴물이 여태 죽지 않았답니까?